오늘따라 지는 해가 왜 저다지 고운지 붉게 타는 노을에 피는 추억 잔주름에 고인 눈물 하루에도 열두 번씩 그리운 거야. 엎어지면 코 닿을 듯 가까운 거야. 아하 어머니 아버지 불러보는 평양아줌마. 서산마루 지는 해가 어김없이 넘어가고 무심하게 가고는 그 세월이 타향살이 어연 반평생 가고파도 갈 수 없는 북녘 내 고향 한 맺힌 유전선이 원수더라. 아하 대동강 을밀대야 불러보는 평양 아줌마. 그 평양 아줌마라는 노래를 어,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, 이 평양 아줌마라는 노래로 우리 성도님들이나 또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어, 힘을 줬으면 되겠다 싶어서 개사를 하기로 마음먹고 이 평양 아줌마를 어떻게 개사를 할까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있단 말이에요. 본향이. 그러면 이 평양 아줌마라는 이 곡은 어, 이북이라는 그 피난으로 와가지고 언젠가는 가고 싶어 하는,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막혀가지고 못 가는 그런 이제 신세를 이제 그 노래로서 표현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, 신앙하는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분명히 돌아갈 것은 여기서 평양 아줌마가 불러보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어머니, 아버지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우리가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어, 영원한 나라에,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는 이 땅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그 이름이 있는데 하나님과 예수입니다. 그리고 성령님입니다. 이것을 매치시켜서 한번 이거 개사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 말, 이 노래를 듣고 서로 간에 힘이 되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그 핍박과 고난이 힘든 시기가 오더라도 좀 이겨나갔으면 해서 이렇게 개사를 해봤습니다.
오늘따라 주님 말씀 왜 저다지 좋은지, 죄인 위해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우리예수님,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가신 예수님, 죄인들을 천국 백성 삼아주시니 아하 성령님 예수님 불러보는 아바하나님. 오늘따라 주님 말씀 왜 저다지 좋은지, 죄인 위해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우리예수님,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가신 예수님, 죄인들을 천국 백성 삼아주시니 아하 성령님 예수님 불러보는 아바하나님.